은퇴는 마치 긴 항해를 마치고 조용히 정박한 항구와 같습니다. 수많은 파도와 거친 바람을 헤쳐나온 선원은 이제 편안한 휴식을 취하며 지난 시간을 돌아보고 여유로운 시간을 만끽합니다. 하지만 때로는 갑작스러운 소용돌이가 찾아와 평온한 항구를 뒤흔들기도 합니다. 바로 경조사라는 소용돌이가 그것입니다. 가족이나 친한 친구의 경조사가 아닌 은퇴 전의 사회적 인맥이나 다니던 회사와 관련된 경조사를 의미합니다. 은퇴 후 가족이나 친구가 아닌 예전의 사무적인 인맥의 경조사에 참석하는 것은 겉보기에는 정중하고 예의 바르다고 여겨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조금만 깊이 들여다보면 은퇴 후 그런 경조사에 참석하는 것은 여러 가지 면에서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은퇴 후 경조사에 참석하지 않는 것이 오히려 센스 있는 선택이며 존경심을 보여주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이 글에서는 은퇴 후 경조사에 절대 가면 안 되는 다섯 가지 이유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은퇴 후 경조사에 참석하지 않는 것이 왜 센스 있는 선택인지, 그리고 어떤 이점을 가져다 주는지 명확하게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첫째, 은퇴 이후 예전의 사무적 인맥에 대한 경조사는 시간과 에너지 낭비입니다. 은퇴 후 예전 동료의 경조사에 참석하는 것은 퇴역한 용사가 다시 전쟁터로 돌아가는 것과 같습니다. 수많은 전투를 치르고 상처투성이가 된 용사는 이제 평화로운 삶을 누릴 자격이 있습니다. 하지만 다시 전장에 나서 피와 땀을 흘리는 것은 용사의 지혜로운 선택이 아닐 것입니다. 은퇴 후 경조사는 마치 그을린 갑옷을 다시 착용하고 녹슨 검을 다시 뽑아들고 잊고 싶은 기억을 다시 되새기는 것과 같습니다. 예를 들어 삼십 년간 회사에서 근무하며 피땀 흘린 김 씨는 은퇴 후 여행과 독서를 즐기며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퇴사한 지 이십 년이 넘는 동료의 부모님이 돌아가셨다는 소식을 듣고 다른 도시의 경조사에 참석하기 위해 네 시간 동안 차를 몰고 가야 합니다. 낯선 사람들과 어울리며 답답한 분위기 속에서 시간을 보낸 김 씨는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피로감과 허탈감을 느낍니다. 은퇴 후에는 자신에게 솔직하고 시간과 에너지를 현명하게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제한된 시간을 가족과 함께 행복한 추억을 만들거나 새로운 취미를 배우고 건강관리에 집중하는 데 사용하는 것이 훨씬 더 센스 있는 선택입니다. 둘째, 은퇴 후 경조사는 불필요한 스트레스를 유발합니다. 은퇴 후 경조사 참석은 잔잔한 호수에 돌을 던져 평원을 산산조각 내는 것과 같습니다.
슬픔과 애도의 소용돌이가 몰려와 마음의 평온을 뒤흔들고 불안과 죄책감이라는 어두운 그림자가 드리워집니다. 먼저 슬픔의 파도는 거센 물결처럼 밀려옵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떠나보낸 슬픔은 깊고 무겁습니다. 경조사에 참석하면 그 슬픔을 다시 한번 직면하게 되고 마음의 상처가 아물지 않고 계속 아플 수 있습니다. 흉터가 아직 낫지 않은 상처를 찔러보는 것과 같습니다. 뿐만 아니라 불안과 죄책감이라는 짙은 안개가 마음을 뒤덮습니다. 내가 더 잘해주었더라면, 내가 옆에 있어 주었더라면 하는 후회와 자책감이 밀려옵니다. 길을 잃고 헤매는 것처럼 방향 감각을 잃고 불안에 휩싸입니다. 특히 은퇴 후에는 스트레스에 더욱 취약할 수 있습니다. 은퇴 후에는 사회적 활동이 줄어들고 외로움과 고립감을 느끼기 쉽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경조사에 참석하면 더욱 큰 스트레스를 받게 됩니다. 낡은 배가 거친 파도를 헤쳐나가야 하는 것과 같습니다. 따라서 은퇴 후에는 스트레스를 최소화하고 정신 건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경조사 참석은 불필요한 스트레스를 유발할 수 있으므로 신중하게 결정해야 합니다. 소중한 항구를 지키는 것처럼 자신의 평온과 정신 건강을 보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셋째, 은퇴 후 경조사는 경제적 부담을 초래합니다. 경조사에 참석하기 위해서는 옷, 장례 비용, 조의금 등으로 상당한 금액을 지출해야 합니다. 은퇴 후에는 경제적인 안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경조사 참석으로 인한 경제적 부담은 은퇴 후 삶의 질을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넷째, 은퇴 후 경조사는 사회적 압박감을 느끼게 합니다. 은퇴 후 경조사 참석은 무거운 족쇄를 채우는 것과 같습니다. 사회적 압박감이라는 족쇄는 은퇴 후에 자유로운 삶을 제약하고 자신을 위한 시간을 빼앗아갑니다. 퇴근 후 쉬지 못하고 다시 회사로 달려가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은퇴 후에는 풀 위에 누워 햇살을 만끽하는 나른함처럼 편안하고 여유로운 시간을 누릴 권리가 있습니다. 경조사에 참석하지 않는 것은 결코 무례하거나 차갑다고 여겨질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자신을 존중하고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추구하는 센스 있는 선택입니다. 낡고 낡은 옷을 버리고 새 옷을 입는 것처럼 사회적 규범이라는 낡은 옷을 버리고 자신에게 맞는 삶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은퇴 후에는 자신이 진정 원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기회입니다. 펼쳐진 지도 위에서 원하는 길을 선택하는 것처럼 자신만의 삶의 길을 개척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경조사 참석은 개인의 선택이며 사회적 압박감에 굴복할 필요는 없습니다. 험난한 산길을 무리하게 걷지 않고 다른 길을 선택할 수 있는 것처럼 사회적 압박이라는 험난한 길을 선택하지 않고 다른 삶의 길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은퇴 후에는 자신에게 맞는 삶을 선택하고 사회적 압박감에 굴하지 않는 센스 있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치 거친 파도를 헤쳐나가는 선원처럼 자신만의 삶의 방향을 제시하고 굳건히 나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섯째, 은퇴 후 경조사는 깊은 슬픔을 되새기게 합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잃은 슬픔은 시간이 지나도 쉽게 사라지지 않습니다. 경조사에 참석하면 잊고 있던 슬픔이 다시 떠오르고 상처가 아물지 않고 계속 아플 수 있습니다. 은퇴 후에는 과거의 슬픔에 갇히기보다는 새로운 삶을 시작하는 데 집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결론적으로 은퇴 후 경조사는 여러 가지 면에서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시간과 에너지 낭비, 불필요한 스트레스, 경제적 부담, 사회적 압박감, 깊은 슬픔 등을 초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은퇴 후에는 자신을 위한 시간을 갖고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누리는 데 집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경조사에 참석하지 않는 것은 결코 무례하거나 차갑다고 여겨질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자신을 돌보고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추구하는 센스 있는 선택입니다. 은퇴 후에는 사회적 규범에 얽매이기보다는 자신에게 맞는 삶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물론 가족이나 친척이 사망했을 때 슬픔을 표현하고 경조사를 지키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하지만 은퇴 전 인맥에 대한 경조사에 참석하는 것은 필수적인 의무사항이 아닙니다. 자신의 은퇴 후 삶을 가꾸고 지키는 것이 더욱 중요합니다.